질투를 해도 돼요. 뭐 늘 하지 말게. 근데 질투가 왜 일어나는가 원리를 알아야 돼요. 질투가 왜 일어나나? 사람은 질투하게끔 돼 있는데 왜 일어나는가? 내가 모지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. 사람은 내가 모지래면 질투부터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딴 사람이 잘 되는 걸 보고 내가 질투한다라는 것은 내가 저렇게 잘 못 되기 때문이거든. 근데 나도 저, 저만큼 잘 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질투하는 거예요. 저만큼 잘 될 수 있는 사람이 그 환경이 안 되는 사람이면 질투를 안 하는데, 니도 노력을 하면 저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인데 저렇게 못하고 있으니까 질투가 일어나는 거예요. 저렇게 안 되는 이유는 뭔가? 내 질량이 모자라서 저래 안 된다. 질투가 많은 사람은 갖추는 노력을 덜 하는 사람이에요. 내 자신을 잘 갖추고 노력하고 있으면 절대 질투 안 납니다. 잘났다고 돈 많다고 이게 질투가 하나도 안 나. 내를 갖추고 있는 사람. 질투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건 내를 갖추고 있지는 않고 그게 지금 탐나는 거예요. 내 남편이 바람났을 때, 이럴 때 우리는 질투를 한단 말이에요. 이게 내 친구가 남을 더 좋아하니까. 이럴 때는 내 실력이 모자라서 남한테 감을 빨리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네가 뼈가 아프더라도 이거는 발견해야 되거든. 내 남편이 내를 처음에 만났을 때 내한테 잘 안 했더냐. 잘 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 질량이 모자라서 그게 맞춰주지를 못하고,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뭔가를 찾으러 헤매고 있는 거는 이거는 참 불쌍한 거거든. 이게 내가 내 역할을 못 해놔놓고 남편을 탓한단 말이에요. 지금 이런 것들이 질투로 변하는 거죠. 그래서 머리카락을 갖다 뜯어버리려고 하고 막 그러는 거거든. 우리가 모지라면 너무 그 질투가 나고, 내를 갖추면 질투가 없어져요. 저절로 없어져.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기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, 시기는 왜 받느냐? 내 혼자 잘 나가지고 내 혼자 뛰다 보니까 시기를 받는 거예요. 어떤 일을 해도 우리는 팀워크 없이는 일이 잘 되지 않습니다. 회사에서 일을 해도 팀워크 없이는 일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내 혼자 잘 이렇게 똑똑한 줄 알고 내가 한 것이 항상 튀면 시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알든 모르든 시기가 된다. 왜? 내 공도 그 있기 때문에 니 혼자 자꾸 튀니까 여기 자꾸 시기라는 게 저절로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혼자 잘한 게 아니라는 거죠. 어, 집에 무슨 빛나는 일을 해도 집에 가정에 전부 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힘이 보태져서 잘 되는 것이고, 혼자 잘 되는 법칙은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. 어, 근데 내 혼자 튀니까 시기를 받아요. 그럴 때는 내가 항상 겸손해야 된다. 미안해요. 응? 아, 하고 항상 겸손해라. 그러면 시기가 살살 없어집니다. 그리고 항상 공치사는 남을 줄 줄 알아라. 공치는 남을 주고 실력은 내가 발휘하고, 이렇게 하면 절대 시기를 안 받습니다. 공은 남에게 돌려라. 남에게 돌려도 네 공은 없어지지 않는다. 더 크게 이렇게 이루어져 갖고 내한테 다시 돌아온다. 나는 앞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고 열심히 이 뒷받침한 사람들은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공을 돌리는 거는 이거는 바른 행위입니다.
아, 그렇다고 해서 나는 인기 떨어지지는 않아요. 내가 잘났다 하는 게 아니고 내 주위를 살피는 것이다. 그러면 하늘이 너를 지킨다. 이렇게 돼서 큰 리더자가 됩니다.